받았네요?
네네, 다, 다 거의 다.
다, 어, 진짜 다 사업으로 받았네?
그러네?
음.
진짜네?
오, 진짜 그러네?
이천사 년 씨에프로 데뷔한 김유정. 그 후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명품 아역 배우로 자리매김했는데, 최근에는 인기리에 종영된 드라마에서 명품 연기를 선보이며 큰 인기를 누리기도 했다고.
지 엄니 딸 아닐 거 알고 있었어라. 지 낳아준 친언니는 누구나요? 저는 이렇게 안방에서 엄마랑 같이 자요.
무서워서요, 밤에.
밤에 엄마가 옆에 없으면 악몽을 꿔요. 그러니까 옆에 누가 없으면은 되게 나, 이렇게 무섭고 나쁜 꿈을 이렇게 꾸는 게 혼자 있는 걸 되게 무서워요.
네, 저도 좋아요. 언제까지 제 품에 두겠어요.
악몽을 꾼 거예요.
있을 때까지 있으면 좋죠.
그래서 옆을 딱 봤는데 엄마가 없는 거예요.
저도 허전해요. 없으면 아빠보다 더 좋아요.
엄마 빨리 들어와! 이러고 와서 다시 잤어요.
그러면서.
여기예요.
야, 근데 침대가 엄청 크네.
네, 일부러 킹으로 샀어요.
네. 엄마랑 <laughs> 같이 있으려고?
아니, 엄마랑 같이 또 자고 또 티비 볼 때는 언니랑 이렇게 셋이 앉아서 보니까
엄마랑 있으면.
아, 침대 위에서요?
일부러 넓은 거, 네.
아니, 이 침대는 아빠랑 살라고 산 침대예요. <laughs> 그런데 아빠 대신.
아빠는 거실에서 주무세요. 아, 저도 가끔 아빠 옆에서 자요.
네, 거실에서 아빠.
왜냐 아빠가 뭐 같이 자자고 하실 때도 있긴 있는데 가끔가다 엄마랑 자기 <laughs> 싫어질 때가 그럴 때마다 아빠랑 같이.
어떨 때 엄마랑 자기 싫어요?
그럼 혼자 자면 되지.
그냥 아니 오늘은 아빠랑 자고 싶다 뭐 오늘은 거실에서 자고 싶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기분이? 응.
그런 기분 들 때?
음. 언니랑도 가끔 자요. 언니, 언니랑 사실은, 어, 사실은 둘이 자라고 언니 방 큰 거를
근데 언니가 못 자게 해요, 옆에서. 빨리 가라 그래요. 침대 큰 거 혼자 다 써요. 언니 침대 사이즈도 이 크기거든요. 그거 혼자 써요.
음. 둘이 쓰라고 사준 건데.
왜 혼자 써요?
저는 혼자 자는 게 좋아서.
그래서 혼자 자는 게 좋아서 침대 그 밑에서 혼자 일 인용으로 자나? 그 나머지는 뭐니? 매트리스 가라앉아.
그리고 가끔가다 엄마랑 저렇게 나갔다 들어오잖아요. 그럼 여기 누워있어요.
여기
그러다가 빨리 가! 그러면 안 가요. 그러다가 또 가운데 앉아서 티비 보다가 이제 같이 자자 그러면 또 자기 방으로 쌩 가가버려요.
혼자 가버려. 그래.
아니, 어머니는 맨날 딸이랑 주무시면 좀 그러시겠어요. 남편분이랑 같이 <laughs> 못 있으시고.
오늘
아니요. 그래도 편하게 자는 게 좋죠. 코 골잖아요.
아.
아빠도 코 골고 엄마, 엄마 모르는 소리 하지 마.
모든 부인, 와이프들의 서로 본다고 지금 서로.
엄마도 코 골아. 너도 골아.
너 때문에, 아, 당신 때문에 코 골아서 안 돼.
난 니가.
당신 때문에 코 골아서 안 돼.
너 조용히 골아.
그거예요 지금.
막내딸로 태어나 유독 애교가 많은 유정이는 엄마 뒤를 졸졸 따라다녔다고. 그래서인지 엄마 눈에는 아직도 작고 어린 꼬마 숙녀 같다는데.
어렸을 때 사진 엄마가 저 액자 사서 이렇게 응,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렸을 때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빠랑 같이.
예. 틀 사다가 예, 예.
우와.
그 틀에 맞춰서 그냥 사진 예쁜 거 갖다 둔 거야.
이게 언제적인지 기억하세요, 어머니?
예, 기억하죠? 응.
다 다르지 않아?
다르지. 이거, 이거는 다니엘행이랑 이게 이게 각설탕 때거든요. 이건 다섯 살 겨울이에요. 이건 확실히 처음으로 찍은 거거든요. 이게 귀엽죠? 이때는 이쁘고 귀여웠는데 지금은 움직이는 시한폭탄입니다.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사춘기거든요. 하니까 얘가 오고 <laughs> 근데
언니 지금 오춘기가 왔어요.
오층기?
오춘기가 왔어요.
춘기가 뭐야?
지금 심히 괴롭습니다. 지나갈 만하면 하나 오고 지나갈 만하면 하나 오고.
중학교 일 학년 때 왔었는데 말도 안 하고 계속 제가 말 걸면 계속 막 툭툭거리고 싸우고 그래서 맨날 싸웠어요.
어, 중학교 때.
중일 때?
아, 진짜 너무 싸워갖고 그때는 둘 다 어디다 갖다 버리고 싶을 정도로 눈만 부딪히면.
진짜 많이 싸웠어요. 만나자 눈만 막 마주치면 싸우고 막 그랬는데.
예. 둘이 공통 관심사가 하나 생기고 난 다음부터 안 싸웠어요. 그게 바로 빅뱅이에요. 요새는 화장실에 두, 내가 제가 뭐 혼내면 둘이 들어가서 제 욕을 해요. 둘이서.
아, 진짜요?
<laughs> 엄마 왜 저래?
아니지. 언제 그랬어?
그러면서 내가 들었거든?
내가 안 했어. 욕은 안 했어.
지난번에? 지난번에 들었거든? 기대고 들었어. 속닥속닥거리는 거.
여기가 유정이가 자는 방이잖아요.
네.
공부는 어디서 해요?
공부요?
네.
공부는 서재가 따로 있어요. 저희는. 네.
아.
공부방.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중학생인 유정이가 공부에도 소홀히 하지 않도록 꾸며진 공부방. 자매가 나란히 앉아 공부할 수 있도록 놓인 책상과 책상 가득 담겨있는 수많은 책들. 그중 한쪽에 쌓여있는 대본들이 유독 눈에 띄는데.
예전에 찍었던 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